우리가 배달하면은 배달의 민족 많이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최근 들어서 땡겨요라고 하는 배달 어플이 성장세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땡겨요를 만든 회사 여러분들이 아신다면은 굉장히 놀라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는 땡겨요를 만든 회사 과연 어딘지, 그 의미 어떤 부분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장전에 뉴스라던가 관련주들 정리하시는데 시간 굉장히 많이 들이실 텐데, 이제 그런 부분들 주식불패 어플 통해서 한방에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국제 펄프 가격 4년 만에 1000달러 돌파됐다 하면서 무림페이퍼 강하게 갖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골라낼 수 있지 않았을까? 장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증시 일정 자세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장이 마감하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테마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주식불패 어플 통해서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자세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 거래를 하는데 필요한 정보들 주식불패 어플 통해서 한방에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땡겨요라는 배달 어플을 만든 회사 어디냐? 바로 여러분들 놀라시겠지만 신한은행입니다. 은행이 웬 배달앱? 굉장히 의아스럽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리브 모바일 M이라고 하는 알뜰폰 사업자, 이건 또 누가 만들었냐? KB은행, 국민은행이 만들었습니다. 은행인데 배달앱을 사업을 하고요, 그리고 알뜰폰 사업을 하고, 이런 움직임을 갖다가 금산분리 완화 움직임이다. 은행이 졸지에 창업가가 된 최근의 세상이 되겠습니다. 땡겨요 보시면은 광고 모델이 싸이예요. 그러면서 민족 대이동이 시작된다. 대놓고 지금 배달의 민족의 민족을 좀 뺏어오겠다, 이걸 지금 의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평점이라든가 이런 거 보시면은 평점이 낮습니다. 2.8점밖에 안 되고 별이 1개밖에 안 돼요. 리뷰 잠깐 읽어보면은 여러가지 불편하다는 이야기 투성인데, 취소해도 주문은 계속 열어놓고 이런 경우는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너무 기본적인 UX 고려가 안 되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고객센터 이용하는 의미가 없다. 뭐 이런 부분인데, 하단 쪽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또 의외로 좋은 말도 많이 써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발전하는 그 단계이기 때문에 좀 개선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겠는가. 꽤 좋은 평점을 가진 그런 리뷰들도 상당히 많은 부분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반응 일으키면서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알뜰폰 요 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400만 명 돌파를 했다고 하는데 이제 곧 머지않아서 500만 명도 바라보고 있다고 하니까, 은행이 창업한 이 새로운 배달앱 그리고 알뜰폰 이 사업에서 굉장히 연착륙하는 게 아닌가. 우선 우리가 금산분리 완화 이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금산분리라는 거는 금, 즉 금융자본, 그리고 산, 산업용 자본, 이거를 분리하겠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산업용 자본이 금융을 지배를 하면은 자기들 멋대로 대출해주고 자기들 멋대로 대출받고 이런 부정부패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러면 공정한 경제가 안 되니까 결국에는 금산분리라는 거를 통해서 이 부분을 딱 맞겠다. 이 부분을 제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금융자본은 이 산업용 자본에 대해서 15% 이상 출자가 안 돼요. 경영권을 취득으로 하는 그런 출자는 절대로 허용이 안 됩니다. 반대로 예를 들어서 삼성이 국민은행을 아무리 돈이 있다고 해도 인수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4% 이상 출자가 되질 않습니다. 역시 경영권 취득으로 된 목적, 그 부분은 허용이 되질 않습니다. 이 부분이 금산분리인데 최근 들어서 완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서 이 부분 완화되면서 결국에는 제도적으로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금 보셨던 신한이라든가 KB, 이 은행 이외에도 토스라든가 하나은행, 또 신한은행, 각각 알뜰폰, 알뜰폰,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배달앱 이외에도 가상자산 시장을 검토하는 중이라고 하는데, 이런 은행들의 본업 이외의 진출, 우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땡겨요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보통 7%에서 13% 정도의 수수료를 뗀다고 해요. 이 땡겨요 같은 경우는 중개 수수료가 2%고 가입비 같은 것도 없어요. 배달의 민족을 이용하는 이제 자영업자들은 보통 매출액에 대해서 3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땡겨요 같은 경우는 만든 은행이 신한은행이죠. 은행이다 보니까 자금 융통을 굉장히 빨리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이 일어나고 나서 다음날 또는 당일날, 이전에 배달의 민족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의 현금화가 실시간으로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고, 이 땡겨요라는 이 부분이 아까 그 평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소비자 만족도가 높아진다면은 배달의 민족은 정말 이제 긴장해야 되지 않을까. 이용자들 대상으로 해서 우대 금융상품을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 주간 활성 이용자 수가 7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 활성 사용자 수 한번 보면은 월간 기준입니다. 1월만 해도 18,000명 정도였어요. 이라고 하면은 이 중에 상당수는 아마 신한금융투자에 임직원들 많이 끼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수치가 두 달 지나고 나니까 6만 5천 명으로 늘어나요. 그리고 나서 또 있으니까 10만 명을 돌파를 하고, 한 달 있고 나서는 15만 7천 명이 되네요. 한 6개월 사이에 15배가 성장을 해버렸습니다. 엄청나게 큰 성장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런 은행의 타산업 진출 분명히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땡겨요 예를 들자면은, 땡겨요 같은 경우는 적금을 만들었어요. 땡겨요 적금이라고 하는 이 상품을 출시를 합니다. 이 3개월 만에 가입액 얼마냐? 45억 돌파가 됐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그리고 라이더를 전용으로 해서 대출 상품을 만들었는데 이것 역시 현재 18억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 은행이 본업 외에 다른 산업에 진출했는데 이 사업이 결국에는 본업과의 시너지 효과에서 강하게 작용을 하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더라. 이 부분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아까 보셨던 국민은행의 그 알뜰폰 사업자, 알뜰폰 가입하면서 여러분들 자동이체라든가 그거 할 때 통장 아무래도 KB은행, KB금융 거 쓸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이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요금 할인도 2,000원 정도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본업 이외에 다른 산업에 진출을 해서 그 본업과의 시너지 효과가 긍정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서 본업 이외에 진출한 그 사업군의 점유율과 성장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부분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차트로 우리가 이 상황에 대해서 KB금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KB금융이라는 회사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이 어디냐? 5만원이에요. 5만원을 돌파가 되면은 55,000원까지 열려있다, 상방으로 이렇게 봐도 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5만원을 돌파를 못하는 47,650원에 지금 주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방 압력이 아직도 남아있다. 우리는 이렇게 봐야 되겠고, 다만 하방 압력은 남아있지만 하방 쪽으로 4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이 KB금융 같은 경우는 5,000원 단위로 중요한 라인을 설정을 하고 있어요. 4만원에서 주가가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눌림목을 받고 하락이 멈춘 자리가 또 45,000원이에요. 그리고 나서 5만원을 돌파된 이후부터는 66,400원까지 굉장히 강하게 가요. 4만원, 45,000원, 5만원 이런 식. 그 다음에는 55,000원 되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지금 현재 45,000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5만원까지는 도달이 가능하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45,000원 정도까지는 하방 쪽으로 열어놓은 상태에서 단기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손절 45,000원 가져가시면서 목표가 5만원 또는 55,000원까지 쭉 홀딩하는 그런 전략이 좋겠다. 미국의 비슷한 업종이죠. JP모건이라는 은행이 있어요. 그 은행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115달러 찍고 있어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중요한 가격대가 이 110달러예요. 그쵸? 110달러를 돌파되니까 110달러짜리 주가가 172달러까지 수직 상승해 버립니다. 중요한 자리예요. 그 자리가 최근 들어서 밟고 상승 돌파된 이후에 지금 지지부진 조정받고 있죠. 그 소리는 뭐냐면은 중요한 추세는 돌파됐다 이거예요. 하방 쪽으로. 하방 쪽으로 중요한 추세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상방 쪽으로 조금 더 갈 수 있는 관성이 적용하지 않을까. 미국의 은행이 이렇다면은 한국 은행 업종들도 지금 금리 인상 시기에 그렇게 나쁠 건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로 45,000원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잡으시면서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2,500원 단위로 움직이고 있어요. 주가가 32,500원 그리고 35,000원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37,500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마찬가지죠. 단기로 기준가 35,000원 정도 기준가 설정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목표가 37,500원이라든가 한 40,000원 정도까지 갈 확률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호흡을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이전에 이 35,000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저항대였어요. 이 곳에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도 나오고 돌파를 못하고 돌파를 한 이후에는 35,000원짜리 주가가 42,500원까지 또 강하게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요때 한 번 그랬죠. 그리고 요때 두 번 그랬고 지금 이제 세 번째네요. 아직까지 이 35,000원이 이 라인이 탄탄하다. 이 35,000원 믿고 한번 37,500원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40,000원 가져가도 지금 금리 인상 시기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산분리 관련해서 우리가 이 부분 이제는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관점에서 은행업종 여러분들이 단기 트레이딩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가지고 금융업종 여러분들이 좋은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